안녕하세요. 리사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이번 주는요, 연중 32주일의 복음 말씀입니다. 이번 주 복음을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복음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아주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예수께서는 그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번 주 복음은요, 마르코 복음 12장 38절에서 44절의 이야기입니다. 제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을 공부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자, 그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course of his teaching, 그가 이렇게 가르치는 과정에서 가르치면서 이 말이죠. 그렇다면 그는 누구겠습니까? 예, 예수님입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했죠. Beware of the scribe. Beware of. 오늘 꼭 하나 기억합시다. 뭐를 주의해라는 겁니다. The scribe. 저번 시간에 나왔죠. Scribe. 율법 학자들을 조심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like to, 뭐 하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율법 학자들은 go around in long robe and accept greetings in the marketplaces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은 긴 robe, 한마디로 예복을 입고 옛날 율법학자들은 다른 사람과 좀 달리 굉장히 성스러운 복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길게 늘어지는 그런 옷을 입었죠. 그걸 입고 to go around, 돌아다니는 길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좀 내세우기를 좋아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뭘 굉장히 좋아하느냐? Greetings in the marketplaces. 시장에서 인사를 받는 것, accept, 수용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인사받는 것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이런 scribe, 이런 율법학자들을 뭐하느냐? 주의해라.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인간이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죠? 한마디로 말해서 뭔가 모르게 이 율법학자는 긴 예복을 입고 다니고 그리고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또 시장에서 greeting, 인사받는 것을 굉장히 받아들이는, 좋아하는 그런 율법학자들을 조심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의하라 이렇게 말했죠. 율법학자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시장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막 인사받는 건 좀 안 어울리죠. 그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들은 또 뭘 좋아하느냐? Seats of honor in synagogue. Synagogue 하면 회당이거든요. 옛날로 말하면 회당, 즉 교회를 말합니다. 회당에서 seats of honor, 아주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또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place honor at banquet. Banquet 하면요, 연회나 파티를 말할 때 banquet이라 그럽니다. 연회를 할 때, 즉 한마디로 결혼식이라든지 어떤 큰 행사를 한다든지 그런 파티를 할 때는 place of honor, 윗자리에 앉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은 자기가 대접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대접받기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긴 옷을 늘 다니면서, 그죠? 존경을 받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예, 회당에 가면은, 교회 가면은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연회를 할 때, 연회는 항상 여러분 할 때 보면은 어떤 사람들 좌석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죠? 어떻게 보면 계급별로, 그죠? 저 윗자리에 앉는 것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인 줄 알겠죠? 어떤 사람을 조심해라는지 알겠죠? 율법학자인데 율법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대접받기를 굉장히 원하는 사람들이죠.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예, 조금 전 앞에서 우리가 이런 places of honor 또는 seats of honor하고 나왔죠. 근데 honor란 단어는요, honor는요, 영광이거든요. 영예스러운 자리, 즉 윗자리, 그다음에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즐긴다는 것이죠. 특권의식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긴 기도를 하고, 그죠? 즉 이들은 devour the houses of widows, 한마디로 혼자 사는 과부들, 그들의 집을 집어삼킨다는 겁니다. 욕심스럽게. 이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그 당시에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과부나 고아들이었어요. 예, 왜냐 그들을 도와주는 힘센 사람이 없었죠. 그 당시 여성은 굉장히 한마디로 사람 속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취급당하는 그런 사회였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분들의 처지가 얼마나 힘들지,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할 거 아닙니까? 그 힘든 곳에서는. 근데 그들의 집안을 집을 집어삼킨다는 것은 그들에게 한마디로 옛날 우리가 못된 관리들처럼, 그죠? 뭐 하여튼간 여러 가지 어떤 것으로 해가지고 그들을 힘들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as a pretext, 그러면서 핑계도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Recite lengthy prayer, 아주 긴 기도문을 암송한다는 겁니다. 그거는 현대사, 요즘 사회도 보면 타락한 성직자들이 이런 일을 굉장히 많이 하죠. 특히 연약한 여성들의 상대로, 그죠? 교회의 어떤 그 하느님 말씀이라는 걸 가지고 오히려 이들을 농락하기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빼앗기도 하고, 그죠? 그걸 하나의 재물이라는 이름으로 하느님께 맹세하는 지켜야 한다는 식으로. 그런 것을 지금 우리 현재도 봅니다. 예, devour이라고 말했어요. devour이란 말이 욕심스럽게 삼키는 것을 devour이라고 그런 것이거든요. 가장 불쌍한 사람들을 그렇게 괴롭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면서도 they lengthy prayer 아시겠죠? 긴 기도문을 바치죠. 기도만 남들 보기에 그렇게 기도하고 they receive, 그들은 받게 될 것이다. Very severe condemnation, 아주 엄한 condemnation, 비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선자인 한마디로 율법학자들, 목자들. 그렇게 돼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라. 겉으로 드러날 때 딱 보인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께서는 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He sat down opposite the treasury and observed how the crowd put money into the treasury입니다. 예수께서는 어디에 앉아 계셨느냐 하면 treasury, treasury, 본래 treasury란 보물인데요. The treasury 하면 금고란 뜻이 있습니다. 근데 교회이기 때문에, synagogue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헌금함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또는 예배를 할 때 헌금을 하거든요. 그 헌금함 앞 건너편에 예수께서는 딱 앉아 계셨죠. 그리고 관찰하셨죠. How the crowds, 이 군중들이 put money into the treasury, 그 헌금함에 돈을 넣는 모습들을 어떻게 하는지 관찰했죠. Many rich people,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put in large sum, 굉장히 많은 돈을 sum, 굉장히 많은 금액을 put in 넣는 모습도 봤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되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왜 관찰하고 계시겠습니까? 이 헌금함에 사람들이 돈을 넣는 모습들을 관찰한 것입니다. 근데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금액을 그 헌금함에 put in 넣고 있었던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자, a poor widow, 한 가난한 과부가 also came, 역시 들어와서는 put in two small coins worth few cents입니다. 두 개의 작은 동전을 put in 넣었어요. 근데 이것은 가치, worth 어느 정도의 가치 있냐? A few cents입니다. 몇 센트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돈의 동전을 넣었죠. 센트는 여러분 돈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 센트지 않습니까? 1달러는 100센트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돈이에요. 한 몇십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코인, 동전을 어떤 불쌍한 가난한 과부가 넣더라는 것입니다. 어디다가? The treasury에다가. 왜 예수께서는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예수께서는 뭔가 가르쳐 주고 싶은 것이죠. Teaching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헌금함에 사람들이 돈을 넣는 모습들을 보시면서 아주 부유한 사람은 돈을 상당히 많은 금액을 넣고 있고 아주 가난한 과부는 동전 몇만 넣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할 말이 있으신 거죠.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러면서 calling disciple to himself. His disciple, 제자들을 calling to him, 자신에게 오라고 부르면서 he said to them, 그들에게 말했죠. 오늘은 예수께서 disciple들, 즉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뭔가 가르치고 싶은 게 있었죠. 율법학자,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라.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긴 옷을 입고 다니고 시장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파티라든지 이런 데 가게 되면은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synagogue 안에서도 예배를 할 때도 높은 자리 있고 싶어하고 그리고 긴 옷을 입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그랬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긴 기도를 드러내놓고 하면서 정말로 가난한 그 당시의 과부들의 삶을 집어삼킨다는 겁니다. 욕심스럽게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들은 아주 엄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면서 또 제자들에게 또 뭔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는 것이죠. 아멘 I say to you. 내가 아멘 하고 놓으면요, 이거는 맞는 말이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굉장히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을 때마다 아멘, I say to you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This poor widow, 이 가난한 과부가 put in more than all the other contributors to the treasury. Contributors, 기부하는 사람들, 모든 기부한 사람들, 어디다가 the treasury, 헌금하면 기부한 사람보다 이 불쌍한 이 가난한 과부가 put in more, 훨씬 더 많이 돈을 넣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불쌍한 과부는 아까 말했죠. 몇 센트밖에 안 되는 two coins죠. 동전 두 개를 넣었고 아주 부유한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돈을 넣었는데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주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 말은 맞는 말이다. 아멘이다. 이 불쌍한 이 가난한 과부가 그 다른 모든 헌금하는 사람들보다 더 많이 헌금했다. 헌금한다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거든요. 왜? 그 교회를 위해서. 근데 그렇게 더 많이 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 다음 하겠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말씀하시느냐? For, 왜냐하면 they have all contributed from their surplus wealth. 그 부유한 사람들은 모두가 contribute, 기부를 했는데, 헌금했는데 그들의 surplus wealth, 잉여, 남는 부에서부터 그렇게 기부를 했다는 겁니다. 헌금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she, 그녀는 from her poverty, 그녀의 가난에서부터, 그 가난함에서부터 had contributed all she had, 그녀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헌금한 것이다. 즉 her whole livelihood, 그녀의 모든 생계에 있는 그 모든 것을 헌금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죠. 자, 그래서 저는 왜 이 복음을 그렇게 좀 좋아하느냐 하면요. 우리가 하느님께 다가가는 데 있어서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순수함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돈을 많이 갖고 필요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가장 잘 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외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드러나는 어떤 기도 행위 또는 뭐 어떤 뭐 그 율법을 안단다든지 또는 기부를 많이 한다든지 또는 헌금을 많이 하는 그런 어떤 외적인 것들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있는 그 처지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최대한으로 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게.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면서 긴 기도를 하고 넘이 보기에 어떻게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걸 예수께서는 다른 복음에서 뭐라 그럽니까? 위선이라고 이야기해요. 기도할 때도 골방에 들어가서 혼자 기도하라고 이야기했죠. 예. 뭐 하여튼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저는 특히 이 복음을 보면서 항상 생각하는 것은 이 가난한 과부의 그 어떤 것을 전부를 보시고 그걸 귀하게 보시는 하느님의 그 마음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의 이 마음을 알게 되면 우리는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세울 것이 없더라도 우리 처지가 어떤 처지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께 우리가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귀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복음을 정말 좋아하는 복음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오늘 연중 32절의 복음은요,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뭔가 teaching, 가르치고 싶은 게 있었죠. Beware of scribe, 한마디로 율법학자들을 조심하라, 주의하라고 말했습니다. 율법학자란 건 뭡니까? 하느님의 법을, 하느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들 어떤 특색이 있었습니까? Long robe, 한마디로 긴 예복을 입고 다니고, 즉 율법학자임을 겉으로 드러나게 표시를 내고 다니고, 그러면서도 marketplace, 한마디로 시장에서는 greeting, 인사하는 걸 좋아하고 인사받는 걸 좋아하고, 그 다음에 예배당에서는 seats of honor, 굉장히 윗자리에 앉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banquet, 어떤 연회를 한다든지 그런 어떤 큰 파티를 할 때는 아주 웃자리를 앉고 싶어하는 거지. 한마디로 뭡니까? 뭔가 대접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죠. 대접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 그래서 lengthy prayer, 아주 길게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드러내고 사람들을 하여금 자기가 얼마나 거룩한지 드러낸다는 거죠. 근데 이들이 행동은 어떠느냐? Devour the house of widows. 가장 그 당시에 불쌍한 사람이었던 과부들의 집을, 그들의 재산을, 그들의 삶을 devour, 다 집어삼킨다는 것입니다. 욕심스럽게, 개걸스럽게. Devour는요, 개걸스럽게 먹어 치우는 것이 devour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severe condemnation, 아주 엄한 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돈이지 않습니까? 즉 돈을 또는 우리가 교회나 이런 데서 우리가 뭡니까? 성당에서 헌금하매 헌금하잖아요. 그걸 예수께서는 건너편에서 이렇게 observe 관찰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Rich people, 그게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large sum, 굉장히 많은 돈을 넣고 있었죠. 그런데 한 가난한 과부가, a poor widow가 two small coin입니다. 두 개의 작은 동전을 넣었죠. 두 개의 작은 동전은 몇 센트밖에 안 되는 가치밖에 없는 동전이었어요. 근데 예수께서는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가난한 과부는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넣었기 때문에, 그에 반해서 rich people, 부유한 사람들은 그들이 자기네 재산 중에서 남는 것, surplus, 남는 재산의 것을 넣는 것이고, 이 과부는 자기의 삶에서 생계에서 모든 걸 넣었기 때문에 더 많이 넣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하느님께 다가갈 때는요, 사람들이 어떤 눈치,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어떻게 보느냐, 어떤가, 그런 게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저는 이 복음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하늘의 말씀으로 우리는 찬미했습니다. With my song I praise the Lord. 오늘 이 말씀을 들으니 다시 저도 다시 굉장히 마음이 기뻐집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 주님 안에서 항상 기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